커피 한잔 하실래요? 안녕하십니까. 빠른 정보로 앞서가는 동부권 토지 전문 성실부동산 이현철입니다. 오늘 물건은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토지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. 요즘에 유튜브나 티비를 통해서 연예인들의 풀빌라가 많이 소개되고 있는데요. 풀빌라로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 뭘까요? 지나가는 사람들이나 위에서 우리 집 앞마당을 쳐다볼 수 없는 그런 사생활 보호가 되는 공간이 되어야 됩니다. 그래서 풀빌라는 가장 중요한 위치, 위치, 위치가 중요하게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조천읍 조천리 삼이삼팔 다시 일 번지 토지에 나와 있는데요. 보시다시피 바다 쪽으로는 조망이 너무나 시원하고 한라산 조망도 같이 동시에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현재 여기 이곳은 바닥 면적이 약 사십오 평으로 높이는 사 층까지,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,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, 즉 높이가 사 층까지 가능한데요. 바닥 면적의 사십오 평, 총 연면적은 백팔십 평까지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, 건축 허가를 현재 득한 상태이고 어떠한 법률적인 하자가 없는 상태입니다. 본 토지의 특장점은 뛰어난 경관과 사생활 보호에 관한 측면도 있지만 중요한 건 접근성입니다. 시내버스를 타고 공항까지 가는데 걸어서 삼 분 거리 이내고요. 그리고 사 차선 도로로 바로 진입하는데 불과 차로 삼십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. 거기다 더 중요한 거, 생활 편의성이죠. 조천읍사무소 하나로마트랑 신촌마트나 조천마트에서 배달되는 거리점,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애들 학교 보낼 때 조천 초등학교까지 도보로 오 분 거리입니다. 조천 중학교까지 자전거로 삼 분이면 가능하죠. 이 모든 게 경관과 더불어서 접근성, 편의성까지 함께하는 토지입니다.
여러분, 제주도에서 바다랑 늪지랑 같이 있는 경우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? 아마 거의 손에 꼽을 건데 그 중에 이곳이 바로 그곳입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곳. 여러분, 왼쪽을 보시면 호수 같은 늪지가 펼쳐지고요. 오른쪽을 보시면 드넓은 바다가 펼쳐집니다. 여기는 올레 십팔 코스입니다. 그리고 저 끝에는 저 차들 보이시는 데가 낚시 코스입니다. 일명 포인트라고 하죠. 예, 여러분들은 이곳에 오시면 이 모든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제주도에 유일하게 한정된 곳, 조천 올레 십팔 코스입니다. 특별한 자기만의 땅을 갖고 싶으신가요? 아니면 아직 못 찾으셨나요? 그러면 지금 즉시 전화 주십시오.